할렐루야. 예, 우리 오늘 시편 118편 말씀은 복음에 합당한 삶이라는 그러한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지난 주일에 나눴던 설교 말씀 역시도 동일한 제목이죠. 복음에 합당한 삶. 우리가 지난 주일 설교를 잠깐 요약을 하면요. 우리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이 바울의 투옥 소식을 들었죠. 바울의 투옥 소식을 듣자 그의 마음 가운데 얼마나 두려움들이 있었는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빌립보 교회 성도들 대부분은 로마의 시민권들이었고요. 또 대부분은 은퇴한 퇴역 군인들이 많았어요. 그러니 바울이 로마의 정부로부터 복음을 전하다가 투옥받았다는 것이 얼마나 두려운 일이겠습니까? 그들이 로마의 시민으로서 로마의 정부를 따르는 자들로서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데 그들이 복음을 듣고 복음을 전하는 이 바울이 감옥에 갇혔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아, 내가 지금 믿고 있는 이 복음이 정말 바른 것인지, 내가 이렇게 복음을 계속 붙들고 살아가도 되는지 그들의 마음 가운데 분명히 두려움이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두려워하는 그들에게 바울이 뭐라고 얘기하죠? 예, 두려워하지 말라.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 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면서 사도 바울 자체가 복음에 어떻게 합당한 삶을 살고 있는지 1장에 쭉 보여주잖아요. 그래서 빌립보서 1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힌 것을 가지고 사도 바울의 라이벌들이 사도 바울을 막 괴롭혀요. 왜냐하면 그것이 사도 바울을 더 괴롭게 할 것 같아서 사도 바울이 전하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그들이 의도치 않게 막 전하는 것이에요. 바울의 라이벌들이. 그리고 또 다른 부류는 사도 바울을 좋아하고 사도 바울과 함께했던 자들이 더 열심으로 사도 바울이 이렇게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혔으니까 우리도 더 열심히 복음을 전해야겠다라는 마음으로 그렇게 복음을 전합니다. 그래서 두 부류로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히자 반응이 두 부류로 이렇게 생기죠. 근데 사도 바울이 비록 자신이 감옥에 갇혔지만 내가 이 감옥에 갇힌 것으로 인해서 예수님이 더 많이 전파되는 것으로 인해서 자신이 어떻게 하겠다고요? 기뻐하고 또 기뻐하겠다라고 말하죠. 사도 바울은 지금 감옥에 복음을 전하다가 매여 있어요. 다스림을 받는 지금 지경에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가 다스림을 받고 위축되어 있고 그리고 자신의 인생이 어떻게 될지 몰라 하는 두려움 가운데 있어야 되는 그 사도 바울이 오히려 자신의 매임으로 인해서 복음이 더 많이 전파되고 전파되는 것으로 인해서 기뻐하고 또 기뻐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복음으로 지금 세상을 다스리고 있는 것이에요. 예. 사도 바울은 다른 사람들이 볼 때 매일매일 받고 다스림을 받는 것 같지만 아니요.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 복음의 다스림 속에 그 복음으로 세상을 다스리고 있는 자라는 것입니다. 이 사도 바울이 비록 그가 그 두려움 가운데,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두려움과 염려와 근심되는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오히려 사도 바울은 그것을 걱정하지 않아요. 자신의 인생이 어떻게 될지 그렇게 두려워하잖아요. 왜요? 자신이 로마의 정부로부터, 황제로부터 죽임을 당해봤자 자신은 그 죽임을 당하면 어떻게 되죠? 자신의 <laughs> 마지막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요. 그리고 사도 바울은 그것을 더 좋게 여겼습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더 좋나니라고 사도 바울이 얘기를 하고 있죠. 다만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있음으로 인해서 너희 안에 하나님이 계획하신 뜻이 더 있는데 그 뜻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을 걱정해서 너희의 기쁨을 위해서 내가 이 땅에 거하겠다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자, 사도 바울은 세상이 감당 못할 사람이었죠. 하나님으로부터 다스림을 받는 자들, 그 사람들은 세상이 감당 못하는 사람입니다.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자들, 그들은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들이죠. 사도 바울이 그렇게 전했던 이 복음은 뭔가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다 행하셨다는 것이에요. 예, 화면이 깜빡깜빡거리시는데 뭐가 문제가 있나요? 예, 컴퓨터가 자꾸 이렇게 컴퓨터가 깜빡 이렇게 왔다 갔다 하죠. <laughs> 지금 수요 기도회인데 주일 예배로 자꾸 바뀌고, 예, 뭔가 좀 컴퓨터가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중요한 것은 복음, 사도 바울이 그렇게 두려워하지 말고 너희들이 로마 시민으로서 그렇게 복음 때문에 혹시나 로마 시민의 그런 권리와 여러 가지 특권을 잊어버릴까 봐 두려워하지 말고 하늘나라의 시민으로 살아라 라고 하는 것이 복음에 합당한 삶의 의미라고 말했잖아요. 하늘나라의 시민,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 복음을 믿고 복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그 삶, 그것이 복음에 합당한 삶. 근데 이 복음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모든 일이 복음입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뭐 어떤 일을 행하셨죠? 그분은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처럼 여김을 받지 않으시고 낮아지셨어요. 그리고 우리와 똑같아지셨죠. 그리고 그분이 우리의 모든 죄를 다 담당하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그리고 부활하셔서 우리를 의롭다 하셨어요. 자, 그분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다 주셨습니다. 자신의 생명을 주셨다는 것, 그것은 모든 것을 주신 것이죠. 그분은 우리를 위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은 우리를 영원한 생명으로 이끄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우리는 그분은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내가 온 것은 양으로 풍성하게 하기 위해서 왔다라고 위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우리에게 풍성한 삶을 주시고 더 나아가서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시는, 그러니까 이 땅의 가치와는 비교가 안 될 그런 영원한 생명, 영원한 하늘나라의 가치를 우리에게 주신 분이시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을 주셨다라는 것이 바로 복음이죠. 그리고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만을 믿기만 하면 되는 것이에요. 그분을 믿고 영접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내 은혜로 받아들일 수 없고 우리가 지옥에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옥을 일부러 마련하신 것이 아니에요. 지옥은 하나님을 대적한 악한 마귀와 천사들을 위한 곳이죠. 하나님이 사람들을 위해서 지옥을 마련해 놓으시 않으셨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셨는데 그것을 거부하는 사람들에게 어쩔 수 없이 내리시는 형벌, 그것이 바로 지옥이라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가 전할 것은, 우리 삶의 자리에서 전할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셨다. 그분은 우리의 모든 것이 되신다. 그분을 믿기만 하고 그분을 따르기만 하면 우리의 삶은 형통한 삶을 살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의 자녀들과 여러분들의 친척들과 여러분들 가족들과 여러분들이 일하는 동료들에게 그 예수님을 전하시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고 목표죠. 그렇게 예수님을 전하다 보면 우리가 옛날에 큰 바위 얼굴이라는 소설을 여러분 혹시 기억하십니까? 저는 중학교 때 읽었던 소설로 기억이 나는데요. 예, 어떤 미국의 어떤 마을에, 다 저만 기억하나요? <laughs> 예, 미국의 어떤 마을에 큰 바위가 있는데 저 멀리서 보면 사람의 얼굴과 같은 그런 바위였어요. 그래서 그 사람의 얼굴과 같은 그 모습을 가진 바위였는데 그 마을에는 예언이 있었거든요. 어느 날 그 마을이 참 어렵고 힘든 그러한 그 산골 동네였어요. 그런데 그 마을에 저 바위와 닮은 사람이 나타나면 그 마을이 번영하고 그 마을이 아주 행복한 마을로 바뀔 것이다 라는 그런 예언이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언젠가 저 큰 바위 얼굴을 닮은 사람이 오겠지라고 기대하고 또 사람들이 그것을 전파하고 특별히 그 마을의 촌장은 계속해서 그 이야기를 아이들에게도 전파하고 사람들에게 전파했다라고 해요. 그런데 그 촌장이 어느 날 사람들이 자신을 향해서 이렇게 말하는 것을 자꾸 듣게 됩니다. 촌장님, 당신이 그 바위 얼굴을 닮았어요 라고 <laughs> 얘기를 해요. 당신이 저 큰 바위 얼굴을 닮았어요 라는 말을 자꾸 듣게 돼요. 그 큰 바위 얼굴이 나타나면 우리의 나라, 우리의 마을을 더 좋게 만들고 더 평안하게 만들 거라는 그 소망을 가지고 이 촌장이 열심히 그 마을을 돌보고 그 마을을 아끼고 마을을 사람들을 이렇게 돕고 협력을 했더니 마을이 점점 발전하게 되고 마을이 점점 잘 살게 되었던, 그래서 사람들이 그러한 촌장을 향해서 당신이 저 큰 바위 얼굴 닮았다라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 소설이 맞춰지거든요. 뭐 그런 큰 바위 얼굴의 소설을 여러분 우리가 들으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닮는다는 것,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께 소망을 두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모든 것을 주신 우리의 사랑이시고 우리의 참으로 구원자시다. 그분이 내 삶의 주님이시다. 그분이 우리가 걸어야 될 길이시다. 그분이 우리가 걸을 길일 뿐만 아니라 우리가 그 길을 걸을 때 넘어지고 어려울 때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우리의 친구 되신다 라는 그 사실들을 여러분들이 믿고 그것들을 주변의 사람들에게 전하고 그렇게 여러분들이 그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면 어느 순간인가 성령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여러분들의 모습이, 여러분들의 이 얼굴의 모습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심령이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으로 그렇게 바꿔 나가실 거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시편 118편의 시인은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계속해서 바라봐야 했어요. 이 118편의 시편은 1절과 그리고 마지막 29절이 동일한 표현으로 되어 있거든요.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29절도 마찬가지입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라고 표현하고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행할 일들, 그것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일들이죠. 감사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그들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으신 목적이죠. 그런데 무엇 때문에 그들이 감사해야 될까요? 무엇 때문에 그들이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런 민족의 모습을 띄어야 될까요? 예, 그것은 하나님이 선하시고 인자하심이 영원하시기 때문에 그것이 그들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그러한 다른 민족과 구별되는, 다른 민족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도 않고 하나님을 모르는데 이 이스라엘 민족만큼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민족이 되었다는 것이죠. 그것은 그 하나님이 그들에게 선하시고 인자하심 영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것이 구약의 이스라엘 민족의 복음입니다. 구약의 복음, 그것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에게 선하신 분이시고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에게 인자하신 분이시라는 그 사실이 사실 이스라엘 민족들에게는 복음이에요.
왜요? 이스라엘 민족이 연약하고 부족해서 하나님을 떠나서 이방 나라들처럼 우상 숭배를 하고 그렇게 혼합주의적인 삶을 살아갈 때에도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들이 망하지 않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이 그들을 채찍질하고 옆에 있는 이방 민족들로 그들을 벌하시지만 그 이유는 그들이 자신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떠나갔던 길에서 돌이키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것이죠. 그 채찍질 자체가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오직 유일하게 붙들어야 될 그들의 복음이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은 그들에게 선하시고 인자하신 분이셨다는 것이죠. 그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우리가 창세기를 보면서 아브라함의 삶 가운데, 이삭의 삶 가운데, 야곱의 삶 가운데 나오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이 뭐 얼마나 하나님의 언약을 뭐 얼마나 잘 믿었겠습니까? 하나님의 언약을 믿고 따라 나섰지만 여전히 그의 삶 가운데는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그러한 선택을 쫓아서 그렇게 살아가는 그의 모습을 우리가 보지 않았습니까? 야곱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야곱도 하나님께서 그에게 그렇게 큰 약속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생각, 자신의 꾀를 가지고 살아가지 않습니까? 결국에 그가 자신보다 더 꾀 많은 삼촌에게 가서 고생고생을 하고 난 다음에야 하나님만이 내게 복을 주시는 분이시라라는 것을 깨닫지 않습니까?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사실 우리의 모습은 참으로 부족하고 부끄러울 때가 너무 많이 있어요. 그렇지 않아요? 예. 저도 여기에서 말씀을 전하지만 너무나 부끄럽고 부족한 <laughs> 모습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어제는 우리 제 아내와 코스코를 갔는데 안경이 여기가 새로 맞췄는데 여기가 똑 부러진 거예요. 선 줄이. 그래가지고 제가 이 안경집에 이제 가서 이렇게 고쳐달라고 했는데 이 안경을 고친 아줌마가 너무 불친절하게 안 고쳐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소리냐, 내가 여기서 안경을 맞췄는데. 그랬더니 막 안 고친 서로 실랑이를 하다가 제가 이제 너무 이렇게 마음이 속상하더라고. 그래서 이제 어쨌든 고쳐주기는 했어요. 해주긴 했는데 그 다음에 이제 제 아내랑 이렇게 장을 저녁 때 장을 이렇게 쭉 맡겨놓고 이렇게 보러 가는데 제 아내가 이렇게 저보다 먼저 가더라고요. 저는 어떻게 이렇게 막 이렇게 아내를 뒤쫓아가다가 놓쳐버렸어요. 그런데 아내가 아유 빨리빨리 따라오지 왜 안 쫓아오냐고 뭐라고 한마디 했는데 그거에 제가 확 화가 나가지고 제 아내한테 뭐 당신이가 다 해라고 <laughs> 이렇게 나와버린 아주 부끄러운 모습이 제 마음 가운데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제 아내가, 그러니까 왜 제 아내가 별거 얘기 안 했는데 왜 이렇게 화를 냈지 생각해 보니까 제 안경을 고쳐주는 그 아줌마가 저한테 분칠자했던 게 막 화가 나 있었는데 제 아내가 뭐 한마디 조금 제 마음에 안 들게 얘기했다고 막 제가 화를 내고 있는 제 모습을 보면서, 아, 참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스스로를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것, 우리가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을 때 세상을 다스릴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말은 열심히 하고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아라 얘기하고, 그래도 그 한순간에 그 아줌마가, 코스코의 아줌마가 그것을 제대로 안 해줬다고 <laughs> 기분 나빠하고 그것을 마음에 상해하는 그러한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아라 라고 하지만 그것이 잘 안 되고 여전히 내가 내 삶을 다스리려고 하고 내 감정을 내 마음대로 하려고 하는 것이 우리의 연약한 모습이라는 것이죠. 근데 그러한 연약한 모습이 내 모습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의 역사였어요. 하나님을 떠나서 자기 마음대로 자기 생각대로 그렇게 살아가던 자들의 모습이 바로 이스라엘의 모습이었어요. 그런데 그 이스라엘에게 복음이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 그들에게 선하시며 그들에게 인자하신 분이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인자하심 때문에 그들이 하나님의 선민으로서 살아갈 수 있게 된 것이죠. 마찬가지죠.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의 복음 때문에 우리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것을 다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때문에, 그 은혜를 우리가 믿고 그 은혜를 받아들였다는 그 이유 하나 때문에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하고 우리가 때로는 너무나 부끄러울지라도 우리 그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시편에 보면 시인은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시편 63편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니라. 자, 그들에게 복음인 이 인자하심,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그들의 생명보다 낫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죠. 그들의 생명이 빼앗길지라도 주님의 인자하심에서 벗어나는 것보다는 낫다라는 그런 고백입니다. 이것이 복음에 합당한 삶의 모습인 것이죠. 우리가 복음을 빼앗기느니 내 생명을 빼앗기는 것이 더 낫다라는 믿음의 고백이 바로 우리가 드려야 될 복음에 합당한 삶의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무엇이 더 소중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생명, 여러분들의 자산, 여러분들의 물질, 성공, 명예, 여러분들의 가족, 그것보다 여러분 복음이 더 소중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복음이 우리에게 그 어떤 것보다 소중한 것이 되시길 여러분들 간절히 소망합니다. 왜냐하면 복음은 우리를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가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이 땅의 것들은 그냥 이 땅에서 다 놓고 가야 되는, 우리가 결코 가져갈 수 없는 그러한 일시적이고 한시적인 것이죠. 내 생명조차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목숨보다 귀하게 여기는 그 어떤 것도 주님의 복음에 비교해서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는 그래서 시편 63편의 이 다윗의 고백처럼 주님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낫다라는 이 고백처럼 주님의 복음이 나를 위해서 모든 것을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가 생명보다, 내가 가진 어떤 것보다 낫다라는 이 고백을 우리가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고백을 한 것이 시편 119편의 28절의 말씀이거든요. 이 시편 63편의 이 고백을 시편 118편은 이렇게 풀어서 고백을 하고 있어요. 28절 우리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높이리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분이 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내가 주님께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분이 나에게 인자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오늘 그래서 시편 쭉 보면 그분이 어떻게 인자하심인지 쭉 나오거든요. 7절에 보면 그분이 내 편이 되시기 때문에, 또 10절에 보면 여호와의 이름으로 대적들을 끊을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14절과 15절에 보면 여호와의 오른손의 권능으로 우리가 우리의 대적들을 무찌를 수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우리가 그 여호와 때문에, 그 인자하심 때문에, 내 편 되시는 그 주님의 은혜 때문에, 내가 주님의 안에 거하기 때문에 그 하나만으로 내가 주님께 감사합니다라고 지금 이 시인은 고백할 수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시인은 다른 그 어떤 것이 내게 주어질지라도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 아니시면 그것은 망하는 인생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시라는 이 하나만으로 나는 주님 앞에 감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 시편 118편의 28편 시인의 고백이었고요. 그것이 시편 63편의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낫다라는 고백이고요. 그것이 우리가 말하는 복음에 합당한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그렇게 고백하는 고백 위에 우리가 시편 118편 25절의 고백을 오늘 주님 앞에 기도의 고백으로 올려드리길 원하거든요. 시편 118편 25절의 그 전반부에 보면 그렇게 여호와의 인자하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다가 시편 118편 22절에 보면 이러한 표현들이 21절과 22절에 이러한 표현이 나와요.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나의 구원이 되셨으니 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지금 예언을 하고 있거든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구원자가 되어 주실 것이라는 예언을 이 시인은 고백을 하고 있으면서 계속해서 25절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우리가 구하옵나니 이제 형통케 하옵소서. 제가 말씀드렸죠. 우리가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자, 복음을 쫓아서 살아가자라고 얘기하지만 우리는 연약한 모습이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우리의 감정도 다스릴 수 없는 그러한 연약한 존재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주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이 기도는 바로 25절의 기도라고 생각해요. 하나님이시여 나를 구원하옵소서. 하나님이시여 이제 구하옵나니 나를 형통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내 부족함에서 내 연약함에서 나를 구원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러한 놀라운 형통한 삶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내가 내 삶 하나도 내 감정 하나도 다스리지 못하는 자들이지만 그러나 주님께 구하옵나니 주님 나를 구하옵소서. 주님께 구하옵나니 이제 나를 형통케 하옵소서라고 여러분들 간절히 기도하시고 계속해서 개인 기도로 여러분들 나아가시도록 하겠습니다.